밸브를 제어하는 공압 실린더 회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실린더는 단동 실린더를 쓸 거고요. 그리고 제어하는 밸브는 3포트 2A, 3포트 2A 편 솔레노이드 밸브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에 있는 공압 1에서 펌프까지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Y를 더블 클릭해서 Y1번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겠죠. 전기 심볼을 보시면 24V랑 0V 배치해서 PB push button N5형 솔레노이드 코일 배치해서 PB는 PB1번이라고, 솔레노이드는 Y1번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PB1 눌렀을 때 Y1이 켜지면서 평상시에는 공기가 공급되고 있지 않지만 푸시 버튼 1번 눌렀을 때 Y1으로 가면서 공기가 공급되고 배기는 막히면서 실린더가 전진하겠습니다. 스위치에서 손을 떼면 후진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회로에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해당 회로를 가상 실습실에다가 한번 실제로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기에 들어가 보시면 전동 실린더가 써였죠. 그리고 솔레노이드 작동 밸브는 3포트 2A 편 솔레노이드를 가져오겠습니다. 이거 연결만 먼저 해주면 분배기에서 1번, 2번에서 실린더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 전기 포트는 24V에서 PB1, PB1에서 솔레노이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솔레노이드 나머지 포트 하나는 0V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배선만 해주시면 되고, 링크 걸어보면 이 회로와 가상이 서로 일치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PB1 눌렀을 때 전진, 후진, 전진, 후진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